영남권 다섯 개 시도지사가 신공항 용역을 정부에 일임했지만 지역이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 용역 발주 단계부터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대구의 청년 실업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어 중소기업 위주의 지역 경제 구조에 맞는 현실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예천군이 신도청 시대에 맞춰 군청사 이전을 이천십칠 년까지 마무리할 계획이지만 반대 움직임도 일고 있습니다.
포항에 최근 신규 업체가 음식 폐기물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 지역 주민들이 악취 피해가 우려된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십이일 목요일 아침 대구 엠비씨 뉴스투데이입니다.
현재 우리 지역 곳곳에는 약하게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오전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에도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정미옥 기상캐스터입니다.
어제부터 내리기 시작한 눈과 비는 지금도 곳곳에서 약하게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밤사이 북부 산간 지역에는 최고 십삼 센티미터의 큰 눈이 내려 쌓이면서 대설주의보가 발효되기도 했는데요. 지금 내리고 있는 눈과 비는 오전에 모두 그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다만 동풍의 영향을 받는 경북 동해안 지역과 남부 내륙 일부 지역에는 늦은 오후까지 길게 이어지는 곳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눈과 비가 모두 그친 후에도 크게 춥진 않겠습니다. 현재 기온도 어제보다 삼 도가량 오르면서 대부분 지역 영상권에서 출발하고 있고요. 낮 기온도 대구와 안동 육 도까지 올라 어제와 비슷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만 바람이 약간 강하게 부는 곳이 있으니까요. 시설물 관리에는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영남권 다섯 개 시도지사가 남부권 신공항 용역을 정부에 일임했지만 진짜 시작은 이제부터입니다. 지역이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용역 발주 단계에서부터 최종 발표까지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금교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영남권 다섯 개 시도의 합의는 신공항은 가덕도라는 부산시의 기존 입장이 바뀌면서 결국 외국 전문기관에게 최종 입지 용역을 맡기는 것으로 결론났습니다. 부산시의 이런 결정은 가덕도 독자공항 조성을 염두에 두고 이미 외국 전문기관에 용역을 받아본 경험이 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외국 전문기관이 중요하게 보는 가덕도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보완점을 이미 파악했다는 것입니다. 이에 반해 밀양은 단 한 번도 입지 조건을 외국 전문기관에 평가받은 적이 없어 관련 대응이 필요합니다. 여기에다 외국 전문기관을 보조할 국내 업체 한 곳도 함께 선정할 것으로 알려져 또 하나의 변수로 떠오를 전망입니다.
입지 선정이나 이런 주요한 과업들은 외국 기관이 담당하도록 할 텐데요. 음. 하지만 이제 외국 기관은 이제 국내 관련된 현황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자료를 구할 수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정치적 변수도 부담입니다. 절차가 순조로울 경우 입지 결과는 내년 초에 나올 예정이지만 총선 직전이어서 선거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서병수 부산시장은 합의 직후 내년 사월 총선 이후 신공항 용역 결과를 발표해야 한다고 밝혀 벌써부터 발표와 관련해 정치적 입김이 쏠리고 있습니다.
시도 입장에서는 최대한 빨리 나오는 게 좋다. 정치적으로 이렇게 분양에 움직이면 안 되죠. 정말로 객관, 공정하고 객관성을 가지고 하고 만약에 그런 걸 또 생각해서 위축을 하면 오히려 오해 소지가 있죠.
영남권 오 개 시도지사의 남북권 신공항 입지 용역 최종 합의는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넘어야 할 산이 많은 만큼 단계별로 철저하게 대비할 수 있도록 지역의 총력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엠비씨 뉴스 금교신입니다.
경상북도는 구지역 백신 접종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정확한 접종 혈청 검사 확인, 추가 백신 접종 강력 지시 등 단계별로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최근 백신을 접종한 농가에서도 구제역이 발생했고 항체가 방어 수준까지 형성되지 못한 원인이 부정확한 백신 접종으로 지적됨에 따라 수의사 등 전문가로 구성된 백신 접종 특별팀을 구성해서 소규모 농가나 고령화 농가 등 취약 농가 위주로 백신 접종을 지원합니다. 또 혈청 검사 결과 항체 형성률이 저조한 농가에는 실시간으로 검사 결과를 알리고 추가 백신 접종을 강력하게 지시해서 검사 결과와 피드백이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검사 시스템을 운영할 방침입니다. 전국 최초로 기업인들의 민원을 한자리에서 해결해주는 기업 애로 해결 박람회가 엑스코 대구에서 열립니다. 오는 이십칠일부터 이틀간 열리는 이번 박람회는 대구시와 고용노동청, 코트라, 중소기업청, 산업단지공단 등 공공기관을 포함해 대구은행과 대학 등 기업의 민원을 현장에서 상담을 통해 해결해 줄 수 있는 기관들이 참가합니다. 또 법률과 세무 전문가들도 참가해서 자문을 해주는 등 산업용지와 판로, 창업 등에 관해서도 실무 상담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대구의 청년 실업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위주의 지역 경제 구조에 맞는 현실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보도에 이상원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 년부터 십오 년 동안 대구의 평균 청년 실업률은 구 점 이 퍼센트로 전국 평균보다 일 점 삼 퍼센트포인트 높습니다. 당연히 청년 고용률은 삼십구 점 육 퍼센트로 전국 평균보다 이 점 팔 퍼센트포인트 낮았습니다.
청년 실업의 원인으로는 좋은 일자리 부족과 고학력화에 따른 높은 기대치, 쉰 살 이상 고연령층과 청년층 간의 일자리 경쟁 심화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저임금의 근무 여건이 열악한 노동시장에서 고임금의 근무 여건이 좋은 노동시장으로의 이동이 힘드는 노동시장의 이중구조화가 심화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졸업을 유예하고 저 공부를 좀 더 한다거나 아니면 아예 처음에 이제 이 차 시장에 진입을 함으로써 이로 인한 낙인이 찍힐까봐 그런 두려움 때문에 음, 노동시장에 아예 참여를 하지 않는 등, 않는다거나 이런, 이런 부수적인 문제를 더 유발시키고.
대구의 청년 실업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해외 기업, 국내 대기업이 거의 없고 중소기업 위주로 이뤄진 경제 구조를 감안해 고용 유발 효과가 큰 강소기업과 중견기업을 육성하는 것이 해법으로 보입니다. 또 지역 대학이 주도해 혁신도시로 이전한 공공기관에 필요한 인재를 키우고 장기적으로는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는 데에도 주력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원입니다.
공주대학교 총장 후보 일 순위 김현규 교수가 교육부를 상대로 낸 총장 임용제청 거부 처분 취소 소송에서 이 심에서도 승소했습니다. 재판부는 부적격 처분 근거와 이유를 제시하지 않은 것은 행정절차법에 어긋난다며 교육부의 항소를 기각했습니다. 이에 따라 교육부는 처분을 취소하거나 부적격 사유를 통보해야 합니다. 또 경북대 총장 일 순위 후보자인 김사열 교수도 행정소송을 제기할 방침이어서 이번 판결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대구지방법원은 지난 이천십이 년 사월 총선을 앞두고 진행된 통합진보당 비례대표 후보 당내 경선에서 온라인 투표를 대신해주겠다며 다른 당원 네 명의 휴대전화 인증번호를 받아 대리투표를 한 혐의로 기소된 쉰네 살 장모 씨에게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또 다른 당원 세 명의 대리투표를 한 혐의로 기소된 마흔두 살 김모 씨에게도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법원은 국회의원 비례대표 당내 경선은 국회의원 당선으로 연결될 수 있는 중요한 절차라며 대리투표 금지 등 일반 선거 원칙이 그대로 적용돼야 한다며 판결 이유를 밝혔습니다.
예천군이 신도청 시대에 맞춰서 군청사 이전을 본격화하고 나섰습니다. 이천십칠 년 말까지는 이전을 완료할 계획인데 반대 움직임도 일고 있습니다. 김건엽 기자가 보도합니다.
예천군청은 천구백팔십일 년 신축된 이후 삼십오 년째 사용 중입니다. 건물이 낡고 공간이 크게 부족합니다. 또 도심에 위치해 시가지 주차난과 교통 혼잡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신도청 시대에 맞춰 예천군이 군청사 이전을 본격화하고 나섰습니다.
공무원들도 불편을 많이 겪을 뿐만 아니라 어, 또 주민들도 많은 불편을 감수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 도청 이전을 계기로 해서 예천군의 외연을 확대할 그런 필요성도 있기 때문에.
예천읍 대심리 옛 담배원료공장 부지를 이전 대상지로 확정하고 삼백억 원을 투입해 올해 내 착공해 이천십칠 년 말 이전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이곳에 이전 부지를 마련하고서도 옮기지 못했던 군청사를 이십여 년 만에 이전하게 되는 겁니다. 청사 이전 뒤 우려되는 도심 공동화 현상을 막기 위한 방안도 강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반대 움직임도 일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가 접근성이 신도청하고 떨어집니다. 안동은 버스 터미널도 이미 신도청 가까이 왔고 기차역도 옮긴답니다. 근데 예천은 어떻게 또 멀리 달아난 그런 식이고.
이전 반대 의견을 상쇄할 수 있는 계획과 전망을 제시하고 청사 이전을 순조롭게 추진할 수 있을지 예천군의 행정력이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건엽입니다.
대구와 일본 오사카를 잇는 직항로가 폐쇄 십육 년 만에 오는 삼월부터 다시 운항됩니다. 티웨이 항공은 오는 삼월 삼십일부터 월수 금요일은 각 일 회, 일요일은 이 회 등 주 오 회 일정으로 일본 오사카, 대구 오사카 직항 노선을 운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구십팔 년 구월을 끝으로 대구 오사카 노선이 폐지되면서 지역민들은 십육 년 동안 일본을 가기 위해 김해나 인천공항을 이용해왔습니다. 대구시는 십육 년 만에 복원된 오사카 노선을 시작으로 올 연말까지 일본 나리타와 홍콩 등의 노선도 유치에 나설 계획입니다. 대구시와 약사회가 운영하고 있는 심야 삼육오 약국을 대구시민 세 명 가운데 한 명 정도만 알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대구시가 대구시민 칠백팔십이 명을 대상으로 심야 삼육오 약국의 이용 만족도를 조사한 결과 삼십삼 퍼센트 정도만 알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 육십오 퍼센트는 지나가다가 약국을 봤다는 응답을 해서 홍보가 미흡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반면에 조사 대상자의 육십 퍼센트는 휴일이나 심야에 약국을 이용하지 못해 불편하다고 응답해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홍보와 확대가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포항 지역의 음식 폐기물 처리를 영산만 산업이 독점해왔는데 최근 신규 업체가 음식물 폐기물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음식물 처리 업체가 들어설 지역의 주민들이 악취 피해가 우려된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김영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포항 지역에서 발생하는 하루 이백여 톤의 음식물 폐기물은 그동안 영산만 산업이 독점해 처리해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효원 환경이 음식물 폐기물을 하루 백 톤씩 처리할 수 있는 퇴비 공장을 만들겠다며 포항시에 사업 적합성 검토를 신청했습니다. 하지만 공장 예정지 인근 주민들은 폐기물 처리 업체에서 다양한 환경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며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마을은 불과 육백여 미터 거리로 악취나 환경 문제가 발생할 경우 인근 칠백여 명의 주민들이 삶의 터전을 잃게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고 조용한 마을에, 산골 마을에 음식물 쓰레기 말도 안 된다는 게 주민들 의견입니다. 그 악취, 그 폐수, 그다음 그 교통량을.
더구나 이미 건설 폐기물 처리 업체가 두 개나 있어 주민들이 분진과 소음 피해를 겪어왔는데 또다시 공해업체가 들어선다면 흥해읍 전 주민들이 나서 반대 운동을 펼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폐기물 처리업체는 퇴비 제조 과정에 석회와 코코아피트와 같은 친환경 소재를 사용해 악취가 전혀 발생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또 음식물 폐수를 원료로 사용하고 일부 발생하는 악취도 물을 이용해 중화 처리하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친환경적인 소재로서 그 자연 발생적인 화학공법에 의해서 처리를 하기 때문에 악취라든가 이런 게 전혀 발생하지 않고요.
한편 포항시는 다음 달 초까지 사업이 적합한지 또 주민 반대 여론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사업 적합성 여부를 최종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혁일입니다.
고용노동부 대구 서부지청은 지난 십구 일 학교 환경개선 공사를 하고 있던 대구시 달서구의 한 초등학교 이 층 처마에서 안전망 없이 외벽 페인트 칠을 하다가 작업 근로자 예순네 살 A씨가 떨어져 숨진 사건과 관련해 전면 작업 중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노동부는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 등과 함께 정확한 사고 원인을 밝히는 한편 사업주를 포함한 관련자를 엄중 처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포항에서 일일구 차량에 길을 터주는 모세의 기적이 연출돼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포항 남부소방서에 따르면 지난 일 일 오후 칠 번 국도 유강터널 부근에서 화물차 화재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서 지휘차가 정체된 차량에 막히자 터널 안에 있던 차들이 일제히 양옆으로 길을 터주며 일명 모세의 기적을 연출했습니다. 이 블랙박스 영상은 에스엔에스를 타고 번지며 네티즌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는데 출동 소방관들은 높은 시민의식 덕분에 사고 현장에 빨리 도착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은행 대구 경북본부에 따르면 지난해 한 해 동안 대구와 경북 지역에서 화재나 훼손 등으로 사용할 수 없게 된 돈을 새 돈으로 바꿔간 실적이 팔백사 건에 금액으로는 일억 오천백만 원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십삼 년에 비해서 건수로는 구 점 팔 퍼센트, 금액으로는 일 점 삼 퍼센트가 증가한 것이며 만 원권과 오만 원권이 구십오 점 칠 퍼센트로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불에 타서 소손된 경우가 백칠십칠 건으로 삼십삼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해 가장 많았고 칼이나 가위 등으로 잘리거나 습기에 의해서 부패된 경우, 세탁 과정에서 탈색된 것 등의 순으로 많았습니다. 다음은 희망 이천십오 나눔 캠페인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경산시 동인산업대표 김석수 씨 오만 원, 청도군 화양읍에서 코보식당 대표 이연옥 씨 십만 원, 서상 일 리 경로회원 일동 삼십만 원, 동천리 임태경 씨 오만 원, 청도군 화양읍에서 유등 삼 리 경로회원들께서 이십만 원, 주식회사 진경건설 대표 노이금 씨 이십만 원, 경산시 서부일동 성암 웰리치 부녀회 회원들께서 십만 원, 서부일동 동아 오웨이 시스템 대표 서정창 씨 십만 원, 구미시 형곡일동 효성 나우스빌 주민들께서 오만 원, 우방 삼 차 경로당에서 십만 원, 두원전력 대표 박명호 씨 그리고 대덕전자 주식회사 대표 하문수 씨께서 각각 삼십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모두 고맙습니다.
네, 어제부터 내리기 시작한 눈과 비는 지금도 곳곳에서 약하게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밤사이 북부 산간 지역에는 최고 십삼 센티미터의 큰 눈이 내려 쌓이면서 대설주의보가 내려지기도 했는데요. 지금 내리고 있는 눈과 비는 오전에는 대부분 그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다만 동풍의 영향을 받는 경북 동해안 지역과 남부 내륙 일부 지역에는 늦은 오후까지 길게 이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또 바람이 약간 강하게 부는 곳이 있어 시설물 관리에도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지역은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또 현재 일부 내륙 지역에는 안개로 인해 시야가 답답한 곳이 많은데요. 노면도 미끄러운 만큼 평소보다 차간거리 넉넉하게 두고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현재 기온 어제보다 삼 도가량 올라 있습니다. 대구는 사 도, 청도는 삼 도 보이고 있고요. 상주와 구미의 낮 최고 기온 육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북부 지역도 어제 같은 시각보다 기온이 올라 영상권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안동과 의성의 낮 최고 기온 육 도 예상되고요. 경북 동해안 지역 포항의 낮 최고 기온은 칠 도, 바다의 물결은 최고 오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주말까지는 대구의 낮 최고 기온이 십 도까지 오르며 포근한 겨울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하지만 월요일부터는 다시 비 소식이 있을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